오늘 소개할 선박은 덴마크 해군의 자존심이자 북유럽 해상 방어의 핵심 전력인 Iver Huitfeldt급 프리깃함입니다. 이 전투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첨단 무기, 강력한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진정한 해상 요새라고 할 수 있죠. 이 함정은 2011년부터 덴마크 해군에서 운용되기 시작했으며 덴마크의 해군 영웅 Iver Huitfeldt 제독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외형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프리깃함은 강력함과 현대적인 디자인의 결합체입니다. 전장 138.7m, 배수량은 6,600톤에 달하며 설계부터 스텔스 성능을 고려해 적의 레이더에 쉽게 탐지되지 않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선체 전면에는 MK-41 수직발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SM-2 및 SM 같은 중장거리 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들은 수백 킬로미터 밖의 공중표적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항공기와 순항미사일을 방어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수상함 타격을 위한 하어푼 대함 미사일도 총 8기 탑재되어 있으며 근접 방어를 위해 76mm 오토 멜라라 함포, 밀레니엄 섀도우스 근접 방어 시스템 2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무장 조합은 프리깃함이 방어뿐 아니라 공격적인 해상 작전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후방에는 대형 헬기 착륙 데크와 격납고가 있어 NH-90이나 링스 헬리콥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헬기들은 대잠수함 작전, 수색구조 임무, 해상 정찰 등 다양한 임무에 활용됩니다. 이처럼 헬기 운용 능력은 함정의 작전 반경과 범용성을 대폭 높여줍니다. 성능 면에서 Iver Huitfeldt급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 함정은 MTU 20V 8000m 70 디젤 엔진 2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총 출력은 약 32,000마력에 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28노트, 항속거리는 약 9,300km로 장거리 작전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배는 나토 해상 작전에서도 주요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해적 퇴치, 해상 봉쇄, 대공방어 등 여러 분야에서 다국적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으며 나토 통합 데이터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실시간 정보 공유와 합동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 첨단 지휘통제센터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함정의 두뇌와 같은 곳으로 대형 스크린, 전자 전투 시스템, 실시간 상황판 등을 통해 전투 상황을 지휘합니다.
승조원을 위한 생활 공간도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별 침실, 식당, 체력 단련실, 휴게 공간 등이 마련되어 장기 작전 중에도 승조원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약 101명에서 165명까지 승선할 수 있으며 각 부서는 전문화되어 있어 유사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으로도 이 프리깃함은 매우 진보된 수준을 자랑합니다. 스마트 장거리 탐지 레이더와 아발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어 공중과 해상의 위협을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조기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수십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자동으로 무기체계와 연동되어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Iver Huitfeldt급 프리깃함은 약 3억 2천만 달러에서 3억 5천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 가격은 같은 급의 미국 아어리 버급 구축함이나 영국의 타입 45 구축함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도 성능 면에서는 뒤지지 않습니다. 이 함정은 에브설랑급 지원함의 선체 설계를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생산 단가를 줄이면서도 모듈화 구조를 통해 다양한 무기와 센서를 유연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덴마크는 제한된 국방 예산 속에서 최대한의 성능을 끌어내는 전략으로 이 함정을 개발했으며 그 결과 세계 해군 관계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덴마크 해군뿐만 아니라 향후 해외 수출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국가에서 이 프리깃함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중형급 이상 전투함이 필요한 국가들의 이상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Iver Huitfeldt급은 인도적 작전, 해상 교통 통제, 환경보호, 해양 경비 활동 등 비전투적 임무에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다목적성은 이 함정이 단순한 무기 플랫폼을 넘어서 해상 전략 운용의 중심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Iver Huitfeldt급 프리깃함은 현대 해군 작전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완벽한 플랫폼입니다. 성능, 가격, 유연성, 기술력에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균형 잡힌 설계는 이 함정을 세계적인 프리깃 경쟁에서 강력한 후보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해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이며 앞으로도 여러 국가들이 이 함정을 벤치마킹할 가능성이 큽니다. 덴마크가 세계적인 해군 강국은 아니지만 이 함정을 통해 해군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글로벌 오토 리뷰즈 채널에서는 전 세계의 군용 차량, 전투함, 잠수함, 그리고 미사일 시스템을 깊이 있게 리뷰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